와. 잘 먹겠습니다.
여기는 경남 함양 쪽 지리산 서암정사라는 유명한 사찰을 찾아가는 중입니다. 산속 깊이 있어 기사님의 유일한 친구인 라디오 소리가 엄청 컸습니다. 버스에서 내렸는데 1km 가까이 뚜벅이로 오르막을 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걱정 없습니다. 축지법으로 어느새 거의 도착. 석굴 법당이 있어서 더욱 유명한 서암정사.
얼마나 오래된 거예요? 야, 이렇게 높은데 절이 있어.
힘내기 위해 랄랄라 한번 했습니다.
랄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랄.
어느덧 입구. 이미 불공 드리고 내려오시는 분을 만났습니다.
<laughs> 팥죽이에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팥죽 몰라요?
오.
그거 한번 주여 가봐요.
공짜로 줘요?
공짜로! <laughs> 그래서는 오늘
<laughs> 아, 금방 가요? 예, 감사합니다. 예. 100m요? 예. <laughs> 아이고, 산 넘고 물 건너. 거의 다 왔다.
버스 타고 온 보람이 있네.
힘들게 왔지만 석굴법당은 촬영 불가라 영상에 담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함양에 오신다면 꼭 한번 들려보시라고 추천합니다. 정말 마음의 정화가 쫙 되는 듯 했습니다. 1시간 남짓 머무르다가 밥 먹으러 갔습니다. 바로 옆은 전국의 3대 계곡이라는 칠선계곡, 그리고 칠선산장이란 식당이 있었습니다.
오.
빨리 들어가 봤습니다. 칠선산장.
사장님, 지금 식사 돼요? 예, 예. 멋있다.
커다란 솥도 있고 야외 자리도 있었고요.
<laughs> 야외? 안 추워? 오, 넓다.
내부도 아주 넓었습니다.
춥지만 여기 밖에서 먹자. <laughs> 요, 이야, 어이구, 우, 우와, 물소리가 아주.
와.
<laughs>
계곡 바로 옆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메뉴판인데요. 금세 어두워지기에 가볍게 시켰습니다. 돌솥 산채비빔밥, 도토리묵, 막걸리. 음식 기다리면서 주변을 둘러봤는데요. 완전 힐링의 공간.
저 바위가 되게 사람 얼굴 같이 생겼어.
맑은 공기와 계곡 물소리. 어떤 메뉴를 시켜도 맛있겠다 라는 소리가 절로 나왔습니다.
와, 여기 여름에는 진짜 엄청나겠어요, 아주. 계곡이라서.
아이고, 여름 이방 하지 마이소. 힘들어 죽어요, <laughs> 여름에는.
<laughs>
진짜 죽어요. 자리가 없어.
아,
오.
얼마나 힘든데.
한가할 때 잘 왔네.
아이.
야. 사장님, 저 이거 찍어서 인터넷에 좀 올려도 돼요?
아, 괜찮아요.
예. <laughs> 야.
괜찮아요.
응.
아, 고추.
응.
깨뜨기. 김치. 백김치. 이 나물 이름이 뭐네?
요거는 뽕잎, 요거는 장록.
꿀립, 당,
장.
장록.
장록.
오. <laughs> 어우, 오늘 그래 다행히 날이 좀 따뜻해가지고 다행이네.
이거는 지리산 마천골 생막걸리.
아, 마천골.
응.
<laughs> 짠. 아.
오, 묵 나온다.
나왔다. 오, 고맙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도토리 막걸리. 자, 짠. 쭉 받으시오.
음, 음,
짠. 얘는 달짝지근하면서 깔끔하네.
음,
묵도 나물 한번 먹어보자. 야, 뽕. 건강해지는 맛. 아하, 도토리 묵스.
음,
자, 도토리 짠.
음,
부드럽고 쌉싸름한 맛.
부드럽다.
음.
와, 고춧가루가 맵다.
다시 또
자, 또 띵.
짠.
반찬도 하나씩 먹었습니다.
완전 건강해지는 느낌.
지리산의 정기를 받은 김치,
아,
백김치도 역시
짠.
술이 안 취할 것 같은 아주 위험한 집입니다.
와다다다다다다다. 유.
이거 내려가 안 찍고?
와, 시래기 꼭.
그리고 가장 무서운 음식 나왔습니다.
와. 잘 먹겠습니다.
산채 비빔밥.
와, 바다다닥 소리 봐, 이거.
농담으로 산채로 나오는 가장 무서운 비빔밥, 산채 비빔밥. 청정지역 지리산에서 나오는 7, 8가지의 산채 나물들. 특히 돌솥 산채 비빔밥은 계절 메뉴로 12월부터 4월까지만 먹을 수 있습니다. 고추장 넣고 고소한 참기름도 듬뿍. 벌써 침 500cc 흘려버렸습니다.
자,
아, 바로 이 소리. 계곡 물소리와 더불어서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고 있습니다.
국물 한 숟가락 팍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응, 응. 한두 번 먹지.
아, 맛있겠다. 자, 제 것도 비벼주세요, 마나님.
맛보기 전에 소리로 이미 끝났습니다. 쌀쌀한 날씨에 계곡 옆에서 돌솥 비빔밥 비비는 소리, 돌판에 삼겹살 굽는 소리랑 거의 막상막하였습니다. 이제 다 비벼진 듯.
국물 먼저 한번 먹어보고. 아, 시래기국. 저 먹어보고 싶었어. 지리산 시래기국.
맨날 형님 말고 아우만 찾게 되네요.
야, 나물이 몇 가지가 들어간겨? 아, 이 건강밥상에.
드디어 첫 술!
아, 산채 짠. <laughs> 야.
오, 맛있다.
대롱대롱.
음.
어우, 생유. 아하. 야, 나도 하나 줄게. 우후. 김치. 짠. 깨뚜기도 하나 얹었어. 아하.
청정계곡 맑은 물소리 들으며 먹었던 돌솥 산채 비빔밥. 잊지 못할 맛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2021년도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